시간이 참 빨리 갑니다. 1월이 벌써 저만치 가버렸고요. 또 2월도 벌써 이제 4일인데요. 2주 지나면 2월 14일부터 재의 수요일이 시작됩니다. 열흘이죠. 열흘 지나면 사순절이 이제 시작이 되고요. 4월 1일이 부활절입니다. 그러면 2월의 반, 그리고 3월 한 달을 우리가 사순절로 보내는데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사실은 그 부활의 소망을 꿈꾸는 시기인데, 굳이 절기를 개혁 정신으로 따진다면 굳이 절기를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늘 사순절이 아니어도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그리고 부활절이 아니어도 부활의 소망에 관하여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사는 것인데, 그런 가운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더 자꾸 잊었던 것들을 어떤 때가 되어서 생각하고 묵상하고 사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준비하면서 부활절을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이제 되기를 원하고요. 2월이 되면, 그리고 오늘인가요? 오늘이 입춘인가요? 그럼 이제 곧 봄이 될 텐데 봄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좀 갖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 걸 묵상을 하면서 사실은 지난 한 주간 동안을 지냈는데, 저뿐만이 아니고 한국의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어떤 자괴감을 느끼는 한 주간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뭐고 도대체 믿음이란 뭔가, 또 어느 분 말씀대로 대형교회는 정말 구원이 있는가 이제 뭐 이런 그것들을 심각하게 생각했던 한 주간이 되었어요. 검사 한 분이 성추행 폭로로 파장이 큽니다. 지난 월요일 아침에, 한국은 그게 월요일 저녁이었겠죠. 뉴스를 보다가 제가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여검사가 성추행을 당했다는 걸 자기 얼굴을 드러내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 이렇게 커밍아웃 했다는 것도 참담한데, 그분이 인터뷰 말미에서 한 그 거론한 구원과 회개에 대한 찌름이 참 아팠습니다. 사실은. 게다가 그 인터뷰를 보도한 그 JTBC 뉴스의 그 후속 보도들 가운데 정말 아픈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심지어는 그날 뭐 그런 인터뷰를 하기 전에 앞에 뉴스에 명성교회 앞에서 세습에 반대하는 시위를 하던 사람들이 명성교회 장로와 성도들에게 폭언과 폭행을 당했다는 뉴스도 비중 있게 보도가 됐습니다. 오늘 말씀과 큰 관련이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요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상에서 속이 참 아픈 농담들을 많이 하죠. JTBC 교회의 손석희 목사의 설교를 들어라. 요즘 이런 웃을 수 없는 농담을 많이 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에 카톡으로 보내드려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우리의 아픈 모습을 지적하는 비디오 클립을 하나 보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이 좀 묵직하지 않으세요?
서지현 검사가 그 안태근 씨의 회개 간증을 보고 그 양반이 회개한 간증을 보고 폭로를 결심했다고 인터뷰에서 말하더라고요. 회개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에게 해야 한다고 한 말이 교계를 흔들었습니다. 틀렸지만 틀리지 않은 말입니다. 회개는 하나님 앞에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회개로 용서받았다고 하려면 피해자의 용서도 반드시 받은 후에 해야 합니다. 바르지 못하게 살아온 세월을 성실한 것으로 또 권력의 구조적 모순으로 승승장구했던 자신의 입신양명을 실력과 성실성으로 포장하는 가운데 한국교회가 농락당했다는 분노에 가까운 감정들을 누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형교회의 실패로 인한 수치를 모든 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이 감당해야 되는 지경에 이르렀거든요. 곳곳의 신문과 방송에서 이번 사건에 성경을 인용하는 예가 너무나 많아지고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거의 모든 언론에서 성경을 인용하고 교회는 언제나 이렇게 세상의 그 손가락질에서 자유로울지 참담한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도 한마디 했더라고요. 성경엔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는 말이 있다. 피해자에게는 사과도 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낀다는 분에게는 스튜핏, 그리고 용기 있게 고발하고 나선 분에게는 그레이트. 이게 조선일보의 지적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사건 사고를 보면서 요즘처럼 예수 믿는 일이 부끄러울 때가 참 없습니다. 적어도 제가 어렸을 때는 예수 믿는 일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지만 친구들 사이에서도 나 교회 다녀, 나 예수 믿어, 이게 부끄러움이나 놀림이나 조롱의 대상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러려니 했고요. 어른들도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 좀 낫다라고 인정해주는 그런, 믿어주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동조하지 않고 때로는 박해해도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인격이나 인성, 또 사회성 따위를 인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반세기쯤 흐른 지금은 하나님의 섭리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때 원하시는 건 무엇인지 자꾸 되물어야 되는 시간을 우리가 보냅니다. 하나님을 이해하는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제법 안다고 하면서 살았는데 우리가 지금도 너무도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세상에 이렇게 기독교가 조롱감이 되고 놀림감이 되고 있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기에 이렇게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는 어디에서 진행되고 있는가를 의구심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바울도 때로는 또는 사도들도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의 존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의심하고 힘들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믿는 믿음이 세상이 얼마나 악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분명히 하고 계신다고 믿으면서 우리가 신앙을 수습하곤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 하나님의 진실한 존재에 관해서 우리가 참 참담함을 지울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로마서 9장에서 바울이 자신의 모든 것이 끊어져서 동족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망한다고 그랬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우리가 구할 동족이 어디 있는가? 세상이 지금 우리를 구하려고 나서고 있는 판인데 8장에서 기쁨이나 감격도 잠시이고 정말 우리가 이렇게 계속 믿고 이렇게 갈 수 있나, 이런 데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계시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으심을 믿는 믿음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6절로 넘어와서 바울은 그래도 하나님의 역사에 신뢰를 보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걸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실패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그렇게 듣고 살았다는 백성들이 또 율법을 통째로 외운다는 종교 지도자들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핍박하고 죽였어요. 여러분, 그 당시의 신앙과 지금의 신앙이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언약의 백성으로 율법과 예배와 약속들 가운데서 특권을 누렸지만 메시아가 그들 가운데서 나셨지만 바울은 마음에 그치지 않는 근심과 고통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러면서도 6절에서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실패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스라엘이 전체 덩어리로 다 실패한 것 같지만 구분해서 보면 그 중에서 하나님의 씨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씨와 또 육신의 자녀가 전혀 다르다. 창세기 21장 12절 말씀을 이용해서 소망과 믿음의 설명을 덧붙입니다. 바울이. 아브라함에게서 났다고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가정의 자녀들이 다 신실한 예수 믿는 자녀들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목사집 애들이나 장로집 아이들이 타락하고 탈선하는 일들 많이 있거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후사가 있을 줄 알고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한 10년쯤 지나니까 이대로 가다간 큰일 나겠다 싶으니까 자신이 하나님을 도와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종 하갈을 첩으로 맡습니다. 거기서 이스마엘을 낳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13년 정도 침묵하고 계시다가 다시 오셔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창세기 18장 10절에서 내 말씀대로 내년 이맘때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내 씨라고, 육신의 씨가 아니고 약속의 씨라고 확정하셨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어차피 하갈은 첩이고 종이었어요. 솔직히 당시의 풍습이나 오래된 우리의 오래전 관습으로 보더라도 정실 부인인 사라가 낳은 아이가 적통을 이어가는 것이 옳아요. 사라의 아이와 첩이고 종인 하갈의 아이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게 우리의 오래된 관습과 전통이었어요. 습관이었고요. 그래도 바울은 그걸 하나님의 주권임을 강조하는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리브가를 얻어서 아이를 낳아요. 쌍둥이입니다. 쌍둥이를 잉태했어요. 근데 뱃속에 있을 때인데 리브가에게 말씀하시죠. 바울이 창세기 25장 23절을 인용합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여러분, 바울은 이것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고 이 땅에서 무슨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을 한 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죠? 뱃속에 있는데. 그러면서 11절에서 그 모든 택함이 사람의 선행을 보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당신 뜻대로. 여러분, 태어나지 않아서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조차도 모르는 와중입니다. 그런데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시고 당신의 계획을 이루신다고 설명을 해요. 바울은 열심히 지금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 이 성경 본문이 많은 사람들에게 시험거리와 근심거리가 됩니다. 저도 솔직하게 마음에 와닿지도 않고 마음에 들지도 않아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애들을 두고 큰 놈이 작은 놈을 섬기고, 심지어 13절에 가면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자식 중에서 누군가를 더 이뻐할 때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놈이 그래도 말을 더 잘 듣는다든가, 그놈이 오히려 좀 더 불쌍해 보인다거나, 뭐 무슨 이유가 있거든요. 그냥 좋고 그냥 싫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 근거 없이 그냥 좋고 미운 게 아닙니다. 하는 짓이 이뻐서 또는 마음 쓰는 게 기특해서, 심지어는 뭐 취향이 같다거나 생긴 게 닮았다거나 해서 우린 무슨 이유가 있어서 누구를 조금 더 이뻐하고 덜 이뻐하는 건 있어요. 여러분, 열 손가락 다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하지만 덜 아픈 손가락, 더 아픈 손가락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손가락이 다 그 크기가 다 다르듯이 뭔가 다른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경우에는 여러분, 이스마엘과 이삭을 육신의 자녀와 약속의 자녀로 구분하신 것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하겠는데, 왜냐하면 육신의 자녀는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아브라함이 머리 써서 낳은 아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이삭은 하나님이 약속해서 낳은 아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아직 뱃속에, 더구나 한 뱃속에 한 아버지와 한 어머니의 쌍둥이로 있는 아이들을 두고서 형을 미워하고 형은 동생을 섬기고 동생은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도무지 이해가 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지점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아닙니다만은 로마서 9장 21절에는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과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마음대로 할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좀 속된 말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은 엿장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마음대로 하시겠다는 거예요. 토기장이에 빗댄 하나님께서 진흙 한 줌 가지고 보석을 담을 그릇을 만드시든지 정말 개 밥그릇을 만들든 그건 토기장이의 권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의 관계에 어떤 결정을 하시든지 그건 하나님께만 있는 절대적인 주권에 관한 내용이지 사람이 이러고 저러고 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도 애들하고 개소리를 많이 했습니다마는, 여러분 강아지 사려고 펫샵에 가서, 이게 텔레비에 그런 것들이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펫샵에 가서 강아지를 고르는데 막 발발거리고 이렇게 그 눈 맞추고 아부하는 강아지를 골라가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게 막 활발한 강아지 놔두고 옆에서 가만히 그 뭐라 그러죠? 무슨 병든 강아지처럼 그러고 있는 강아지를 골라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기준이 뭡니까? 자기 마음이에요. <laughs> 내 마음대로 고르는 거예요.
주인에게 주권이 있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주인이시라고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에게는 에서를 미워할 권리도 야곱을 사랑할 권리도 있다는 거예요. 이스마엘과 에서의 입장에서 보면 억울하고 분하겠지만 순수한 약속의 자녀로 이스라엘을 보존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이삭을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해서 이스라엘을 지켜가셔요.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에 대해서 전적인 신뢰를 부여하지 않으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9장은 갈등이에요. 기쁨과 감격을 넘어서 이제 동족을 구원하고 이웃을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선택은 우리의 상식과 기대와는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어요. 요즘 우리가 사도행전 묵상을 하는데요. 다메섹에 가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붙잡으러 가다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혼자 간 길이 아니에요. 혼자 가지 않고 여럿이 함께 갔어요. 그런데 가다가 빛 가운데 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은 바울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그 선택으로 주권을 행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뭡니까? 하나님은 왜 수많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 여러분, 하나님은 제 그렇게 많고 많은 제 세상 친구들 중에 왜 저를 부르셨겠습니까? 세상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왜 여러분을 부르셔서 오늘 이 자리에 앉혀놓으셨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는 먼 훗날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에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시지? 지금 나한테 왜 이러시지? 여러분, 요즘 하고 계신 모든 일들이나 여러분들이 요즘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 혹시 그런 의문이 들 때 없어요? 하나님 지금 나한테 원하시는 게 뭘 해서 나한테 이렇게 하셨지? 왜 나한테 지금 이 길에 세우셨지? 왜 내가 택한 이 일이 왜 실패하게 하셨지? 왜 내가 오늘 하나님의 뜻 안에서 좀 평안하지 못하지? 그런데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아, 오늘 이렇게 하신 게 그런 뜻이 있으셔로구나. 그런 계획 때문에 그러시나 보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여러분, 먼 훗날밖에는 알 수 없는. 그래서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하거든요. 하나님이 왜 나를 미국에 보내셨지? 그냥 잘 살고 있었어요.
가끔 그런 얘기 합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내가 한국에 살고 있었으면 이렇게 살 수 있었을까 싶은 생각은 해요. 적어도 28년 전에 하나님이 나를 미국으로 옮기실 때 그때는 하나님의 뜻이나 이런 걸 묵상조차 하지 않았던 때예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아, 그때 그래서 그러셨구나 라는 걸 깨달아갈 때가 있어요. 에서와 야곱을 구분하고 야곱을 택해서 이스라엘을 삼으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는 특권을 얻게 하시려고 에돔 족속이 되는 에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되는 야곱을 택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 우리가 예뻐서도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해드린 것도 아닙니다. 공부를 남들보다 더 뛰어나게 많이 했고 잘했거나 선행을 두드러지게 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믿게 하셨어요. 사도행전 13장 48절 하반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된 자는 다 믿더라. 하나님이 영생을 주기로 작정을 하신 자는 다 믿어요. 같이 전부 다 앉아 있었는데 믿는 자가 있고 반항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설교를 했는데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자들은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지만 똑같은 내용의 설교를 들었지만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자들은 이를 갈면서 돌로 쳐 스데반을 죽였습니다. 바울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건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인정한다는 고백이에요. 그 인정할 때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내 기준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전히 머리 숙이고 온전히 마음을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뜻하고는 전혀 딴 일을 행하셔도 하나님이시니까 그러시겠지. 생각이 있으시겠지. 뜻하시는 바가 있으시겠지. 이게 믿음이고 이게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내 고집이나 내 판단이 아니라 아, 도대체 왜 이러시지? 이게 아니고요. 아, 도대체 왜 이러시지라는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 매인 삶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는 삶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어요. 이사야 40장 8절에 꽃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영영이 서는 말씀, 진리의 말씀이에요. 변하지 않는.
그 말씀대로 이루셔요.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셔요. 사랑하라고 하시고, 가라고 하시고, 머물라고 하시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고, 가난한 이웃들을 마음에 품으라고 하시고, 예배하라고 하시고, 예배자로 세상을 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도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빚진 자들이거든요. 여러분, 사랑의 빚을 진 자들이에요. 여러분, 빚을 잔뜩 지고 교만할 수는 없습니다. 빚진 게 잔뜩 있는데 머리를 빳빳하게? 아니요, 빚진 게 있으면 마음부터 낮아져야 되거든요. 제가 공부를 하면서 처음 전도사 시절에 개척을 했을 때 제 마음속에 가득한 건 빚이었어요. 빚을 갚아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서둘러 개척을 했어요. 저는 그게 빚을 갚는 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틀린 생각은 아니라고 지금도 믿지만 여러분 꼭 옳은 방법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지금까지 빚을 갚으려고 목회하고, 목회도 빚진 마음으로 하고 IT 사역도 빚진 마음으로 합니다. 그런다고 갚아지는 빚이 아니에요, 이 빚이. 그래도 여러분 흉내라도 내고 싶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겸손해지고 그 주권으로 나를 택하신 사랑을 느낄 때 빚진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믿는 성도들이 지켜야 될 순결이 있고 교회는 거룩을 지켜야 되는데 여러분, 거룩이 교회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도의 삶에 하나님이 택해서 부르신 그 삶에 그 주권을 인정하면 하나님 때문에 또 당당해질 수 있어야 돼요. 엊그제 제 아내가 어떤 분이 주셨다면서 나무에 새긴 현판을 하나 가져다가 지하 서재에 내려가는 그 책꽂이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어요. 잠언 16장 3절 말씀이더라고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뭐 여기저기 선물 많이 하는 현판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제가 그 말씀 앞에 내려갈 때 올라갈 때 그 말씀 앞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맡기고 살 수 있나? 맡기고 살고 있나? 우리가 아등바등 살고 있지요. 제가 다 하려고 하니까 힘드는 거예요. 힘들게 살지요. 오죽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도 하나님을 못 믿어서 결국 자기가 하나님의 걱정을 덜어드리려고 하갈을 취한 거잖아요. 사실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내 형편이 하나님을 기다리다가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혹시 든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믿음은 기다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교회에서 세례 간증을 한 전직 검사와 그에게 성추행을 당한 피해자 여검사와 관련한 뉴스가 연일 터지는 가운데 여러분, 정말 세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숙제와 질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많이 속상해요. 기독교가 이렇듯 계속 세상으로부터 매를 맞고 지적질당하고 이렇게 훈계를 들어야 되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절부절하지 못할 정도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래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세상이 이렇게 혼탁해지고 믿는 자들이 믿는 자 같지 않고 끝없이 추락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고 우리는 모두 다 심판의 자리에 다시 분명히 설 것이고 세상 가운데 정말 몇 안 되는 교회와 성도를 자칭하는 자들 때문에 기독교가 이렇게 망가뜨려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이 땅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정성을 들이는 성도는 하나님 나라를 마음에 품고 이 땅에서도 그렇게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다. 그분의 말씀을 따르면서 누리는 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내 삶에서 내가 잘 이해되지 않더라도, 우리 교회가 잘 이해되지 않더라도, 도무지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는지 잘 모르겠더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행하실 말씀대로 행하실 일을 기다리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다가 보면 부끄러운 세상에서 우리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당당하게 살아서 하나님 계획하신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서 세워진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계획하신 것들을 이루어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통로가 되고 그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날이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